네 안녕하세요 유경입니다. 네 제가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예정보다 영상을 굉장히 늦게 올리게 되었는데요. 네그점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네 이번 영상의 주제는 트랜스젠더와 동성애자의 차이인데요. 음, 댓글 창을 보면 굉장히 그 트랜스젠더랑 그 동성애자를 잘 구분을 못하시고 좀 잘못된 표현을 많이 쓰시는 분들 계시는 거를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차이점을 좀 명확하게 하면 어떨까 해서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일단 제가 여태까지 올린 영상 중에서 제일 재미없고 따분하고 그런 영상이 될것 같은데요. 그래도 양해 좀 하시고 많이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트랜스젠더와 동성애자를 어떻게 구분을 할 거냐면 실제 성별, 성 정체성, 성 지향성에 따라서 구분을 지을 겁니다. 네, 실제 성별은 당연히 육체적 성별, 자기 몸에 뭐가 달렸는지에 따라서 구분이 되는 성별이고요. 성 정체성은 쉽게 말하면 정신의 성별이죠. 자기 정신의 성별을 말하는 거고요. 성지향성은 어떤 성별을 사랑하느냐, 좋아하느냐를 말하는 겁니다. 네, 근데 또요 밑에 골뱅이 같은, 아니, 뭐가 쳐져 있어요. 근데 이거는 기타 등등이란 뜻인데, 실제 성별에 남녀 말고 뭐가 더 있어요, 없을 것 같지만, 간성, 뭐 남녀 한 몸, 이런 게 있는데, 이런 분들도 있지만, 너무 어려워요. 그런 것까지 다 넣으면. 그렇기 때문에 뺍니다. 또 성정체성도 자신이 남자라고, 이렇게 자신의 정신이 남자라고 하는 분들이 있고, 장, 자신의 정신의 성별이 여자인 분들이 있고, 그, 그런데 자신의 정신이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건 역시, 역시 뺍니다. 너무, 그것까지다 넣으면 너무너무 많아요. 또 성지향성도 이, 뭐, 남자 좋아하는 분들, 여자 좋아하는 분들, 뭐, 양성애자, 무성애자 말고 뭐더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안 그래도, 이거, 이것만 해도 너무너무 어렵잖아요, 솔직히. 근데 여기다가 또 추가적으로 더 적으면 너무 내용이 많고 어렵기 때문에 그냥 쉽게 하기 위해서 뺍니다. 자, 그리고 또 이것도 표가 두 개가 있는데 이거 한 개는 실제 성별이 남자, 한 개는 실제 성별이 여자인 경우 이렇게 나눠서 보려고요. 한 번에 한 표에다가 다할락하면은 화살표 완전 많이 끄어야 돼가지고 알아보지도 못하기 때문에 두 개를 나눠서 봐야 될것 같아서 두 개로 나눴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거를 골뱅이 이걸 다 넣으면 너무 많아가지고 빼도록 하고요. 일단, 실제 성별이 남성인 경우 먼저 보겠습니다. 네, 실제 성별이 남성인 경우 중에서 제일 많은 경우는 당연히 어느 경우냐면, 실제 성별이 남자이면서 성정체성도 남자인 경우. 네, 실제 성별이랑 성정체성, 정신의 성별이 일치하잖아요. 정신성이랑 실제성이 일치하는 경우는 시스젠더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 남성분들은 성지향성은 여성, 여성을 좋아하시죠. 보통적 일반적으로는 네 이게 보통 일반적인 경우인데 남자인데 여자를 좋아하니까 이성을 좋아하는 거니까 이성애자이죠. 네. 거의 대부분은 시스젠더 이성애자입니다. 네, 일반적으로는 그렇다고요. 네, 대부분 남성분들은 시스젠더 이성애자입니다. 자, 그런데 그럼 게이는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이분들은 실제 성별이 남성인데. 역시나 시스젠더입니다. 네, 여기까지는 일반 남성분들, 이성애자 시스젠더 이성애자분들이랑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런데 게이분들은 어떤 게 차이가 나냐면 성지향성이 차이가 납니다. 네. 성정체성은 일치합니다. 실제 성별과. 그러면서 남성을 그냥 좋아하는 것뿐이죠. 성 정체성에 흔들림이 없는 거죠. 네, 그러면 이번에는 트랜스젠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랜스젠더는 실 네, 남자에서 여자 트랜스젠더입니다. 네, 트랜스젠더는 네, 실제 성별은 남자인데 정, 성 정체성이 여자이죠. 네, 아까 위에, 이게 일치하면 시스젠더, 이게 불일치하면 트랜스젠더입니다. 트랜스젠더인데, 남자에서 여자이니까, MTF인데요. male to female를 줄인 말입니다. 생각보다 안 어렵죠? 그냥 남자에서 여자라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게이랑 트랜스젠더 차이. 아시죠? 자 일반적인 남성분들 기준으로 개인은 성지향성이 다르고 트랜스젠더는 성정체성, 정신의 성별이 다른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나머지 내용도 있지만 밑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실제 성별이 여자인 경우. 네 이번에도 제일 먼저 일반적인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여성이신 분들은 당연히 정신의 성별도 여성이십니다. 네, 이거 아까 전에 말했던 대로 일일치하면 일치하면 시스젠더라고 했죠. 시스젠더이면서 성지향성은 보통 여자분들은 남성을 좋아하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성의 네, 그러니까 시스젠더 이성애자. 시스젠더 이성애자가 일반적인 거죠. 이 똑같습니다. 네. 아까 위에서 일반적인 건다 똑같고요. 자, 그러면 이번엔 반대로 자, 레즈비언은 어떤지 봅시다. 레즈비언 분들은 실제 성별이 여자이면서 성 정체성도 여자입니다. 정신적인 성별은 몸의 성별과 일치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여성을 좋아하는 겁니다. 성 지향성만 차이가 나는 거죠. 일반적인 분들이랑. 자, 그렇다면 이번에 트랜스젠더. 여기서의 트랜스젠더는 어떻게 되나 봅시다. 실제 성별은 여자이지만 성정체성 정신의 성별은 남자인 거예요. 이거랑 이거랑 불일치하면 트랜스젠더라고 했었죠. 일치하면 시스젠더, 불일치하면 트랜스젠더. 네, 트랜스젠더인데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여자에서 남자이기 때문에 자 female to male이라서. FTM이라고 적습니다. 네, 이것도 아까 전에 말했던 것처럼 일반적인 분들 트랜스젠더는 성 정체성이 다른 거고 동성애자는 성 지향성만 다른 겁니다. 자, 근데 여기 성 지향성에 이거 두 개만 쓸것 같으면 여기 왜다가 이렇게 줄건 않나? 그리고 트랜스젠더는 왜 이, 여기까지 안 가고 여기서 딱 멈췄냐? 이거를 이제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일단, 실제 성별, 이거는 껍데기에 불과한 거예요. 껍데기에. 자신이 어떤 성이냐고 느끼냐. 그게 진짜 성별이거든요. 자신, 자신 정신의 성별이 진짜 성별이지, 몸의 성별은 그냥 껍데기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접어버립니다. 자, 이 부분을 접어버리면, 남자가 남자를 좋아하는 경우가 있고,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런데 남자가 양성을 좋아할 수 있고, 남자가 아무도 안 좋아할 수 있고, 남자가 이렇게 뭐 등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까 전에 게이가 있었고, 양성애자가 있죠. 그리고 무성애자. 그리고 등등등. 시스젠더, 남자, 몸은 남자, 정신 남자이면서 이런 다양한 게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트랜스젠더라고 이런 게 없겠어요? 남자가, 그럼 남자 좋아할 수도 있고, 여자 좋아할 수도 있고, 양성애자일 수도 있고, 무성애자일 수 있는데, 여자도 있는 거죠. 일단 이것만 봤을 때는. 네, 트랜스젠더이면서 이게 다될 수가 있는 거예요. 남자에서 여자 트랜스젠더는 남자를 좋아하죠. 보통은 그렇습니다. 네. 이게 트랜스젠더이면서 이성애자인 거예요. 여자가 남자 좋아하면 이성애자인데, 자, 여기서까지, 여기서 보면 몸은 남자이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보면 이성애자지만 트랜스젠더. 정신의 성이랑 몸의 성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이성애자이지만 트랜스젠더가 되는 거죠. 그래서 트랜스젠더 이성애자? 이거는 정신적으로 보면 레즈비언이에요. 정신적으로 보면 레즈비언이죠. 그런데 정신성이랑 몸의 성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트랜스젠더 레즈비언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당연히, 트랜스젠더 양성애자, 트랜스젠더 무성애자가 되는 거예요. 네, 보통, 트랜스젠더는 그냥 트랜스젠더일 뿐이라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종류가 많죠, 이렇게 보니까. 네. 밑에 분도, 아, 밑에 부분도 똑같습니다. 이건 그냥 껍데기에 불과하다고 했잖아요. 이게 진짜 성, 이거를 진짜 성별로 친다라고 하면, 여자면서 남자 좋아하는 경우 있고, 여자면서 여자 좋아하는 경우 있네? 그러면 여자이면서 둘다 좋아할 수 있고, 양성애자, 자일 수가 있고, 무성애자가 있을 수도 있는 거지. 그런데, 당연히 남자도 다 있는 거죠. 남자이면서 남자 좋아하면 동성애자인 거예요. 동성애자인데, 이 경우는 트랜스젠더잖아요. 정신의성이랑 몸의성 일치하지 않으니까 트랜스젠더 동성애자인 거예요. 아, 칸이 좁아서 그냥 트랜까지만 쓰겠습니다. 트랜스젠더 동성애자 또 남자이면서 여자를 좋아하면 트랜스젠더 이성애자가 되는 거예요. 귀찮으니까 여기까지만 쓸게요. 네, 또 남자인 경우에도 양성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트랜스젠더 양성애자. 뭐, 여기 또, 트랜스젠더 무성애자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종류가 많죠. 트랜스젠더이면서, 이렇게, 다 있고요. 시스젠더이면서 이게 다 있는 거예요. 뭔가 말이 좀 어렵지만, 진짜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한 거예요, 제 딴에는. 어, 그러니까, 이게, 음, 그러니까, 트랜스젠더이면서, 아, 그래, 그래. 이렇게 말하는 게 쉽겠다. 시스젠더 중에서, 이성애자이면 성다수자 잖아요. 이성애자가 제일 많고 나머지들은 성소수자라고 하잖아요. 근데 트랜스젠더 자체도 성소수자인데 트랜스젠더 자체가 성소수자인데 그 중에서도 다수가 있고요. 그 안에서도 또 소수가 나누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이게 시스젠더도 이렇게 다수자가 있고, 소수자가 있, 있잖아요. 트랜스젠더 자체도 소수인데, 자체도 소수인데, 소수 안에서 또 다수가 있고, 또 소수가 갈리는 거예요. 네, 일단 좀 이거 말도 길고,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 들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 정리를 해서, 트랜스젠더는, 트랜스젠더는 성 정체성이 다른 거. 그, 동성애자는 성지향성이 다른 거라고 할수 있겠습니다.